아, 젠장. 이러면은 나 또, 도박 중독자가 돼버릴 수밖에 없잖아. 왜냐? 저거 팔려면은 한참 걸리기 때문에. 돈 복사하면 되는 거 아니냐? 물소불 있으니까. 3, 2, 1, 슛! 왜 그러는데? 3, 2, 1, 슛! 아, 됐다. 아, 본전치기 했다. 휴! 공설아, 나머지 팔자. 까불지 마. 김공설 까불지 마. <clears throat> 여러분, 저렇게 지금 뉴비 훈지 좀요라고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. 뭐 예를 들면은 뭐 클바에서 왔는데 훈지 좀요. 아니면은 뭐 불쌍한 뭐 뉴비 훈지 좀요. 요런 사람들 있죠. 이러면 뭐 대부분 다 그런 건 아닌데 부여남 이런 사람 많은 데서 죽치고 있으면서 그냥 계속 훈지만 해달라고 함. 그냥 무제한 그냥 계속 그냥 훈지만 해달라고 해요. 그래서 뉴비들 불쌍하게 본 고인물들이 조금 조금씩 훈지해주거든? 요런 거 이제 모아가지고 그 아이템 땡땡땡 때리는 거임. 예전에 제가 로아할 때 뉴비 뭐 그 템 레벨이 이거밖에 안 돼가지고 그러는데 뭐 골드나 남는 아이템 훈지 좀요 요러고 이제 지역체 도배하면서 다닌 사람이 있었어요. 그 사람이 하루에 40만원씩 벌었어. 그리고 진짜로 도움이 필요한 뉴비는요, 그 가지고 있는 돈으로 최대한 맞추려고 노력하는 사람들, 이런 사람들을 도와줘야 돼. 나 훈지꾼인데 저 방법으로 매일 치킨 먹는다. <laughs> 그래서 예를 들면은 야월도 2000전에 삽니다 이런 사람들 있잖아. 이런 사람들을 저는 좀 도와주려는 편이에요. 자기가 가지고 있는 돈으로 맞춰가지고 아이템을 맞춰나가려고 하는 거니까. 진짜로 뭐가 필요한 사람은 맞아요. 필요한 품목을 얘기하는 게 맞지. 아무거나 달라고 하는 게 아니라. 그리고 무엇보다 예빠 서버에서 돈이 부족할 일이 별로 없어. 전붕이도 완렙 전에는 돈 쓸 게 별로 없어요. 그리고 만약에 전붕이가 돈이 없다면은 물론 3배라서 육성 속도가 빠르긴 하지만 돼지굴에서 그냥 죽치고 숫돼지랑 산돼지만 모아도 괜찮아. 그걸 할 일이 없어. 솔직히 얘기하면은. 예빠는 진짜 해보고 싶은 거 열심히 하면은 맞아요. 다 해볼 수 있어. 그리고 99 됐잖아? 그냥 30분 8개 만드는데 시간 쓰면 15만 전임. 그래서 좀 어두운 진실을 좀 얘기했는데, 그러면 분명히 구걸하는 사람들은 그 제가 이거 영상을 올리면은 이거 싫어요 테러 하겠지? <laughs> 슈바. 그렇기 때문에 도움이 되셨다면은 좋아요 한 번만 <laughs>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근데 할 말은 해야겠어. 이게 불편한 진실이야. 왜 갑자기 판단하는 사람이 왜 이렇게 많지? 이미 샀습니다. 죄송해요. 이미 샀어요. 죄송합니다.
실패할 수도 있잖아요.
그런 심한 말을 저 사탕 같은 놈! 3, 2, 1.
슛! 아, 왜 그러는 거야? 아, 이번에 성공해야 된다? 초비상이다? 슛! 다 날렸다. 다 날렸다! 하, 갑자기 기분 안 좋아졌어. 오늘 이제 나머진 건실하게 살자. 맘 같아서 저 현철 마렵긴 하거든? 오철이 없어. 오철 5개 모아오면은 내가 살게. 아, 오늘 분명히 1,000만전 넘게 들고 있었는데 이게 무슨 일이야. 지금 마이너스 100, 150 이상 난 것 같은데? 아, 현철슛 미션 뭔데? 아, 현철슛 만전 미션 감사, 아니, 만원, 만전이 아니라 만원 미션 감사합니다. 오철 80 합니다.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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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! 아, 들어가자, 들어가자, 들어가자. 이거 이러면은 그냥 오늘, 내일, 내일 모레 그냥 금토일 그냥 다 그냥 쭉 방송 휴방 안 하고 그냥 다 해야 돼. 자, 간다, 현철. 슛! 가자! 아, 2패다. 튀어. 아니, 현철 2패라니. 현철 2패라니. 슈바. 이건 아니잖아. 아무튼 현철 질르긴 했다. 미션 성공! 젠장 감사합니다. 오늘 1,000만전 있었어. 800 사라졌어. 800 녹았어. 한 번 딱 성공했으면 그걸로 뉴비 지원 시원하게 가려고 했는데 젠장이씨. 와, 잠깐만. 아, 오늘 세 번째 가? 이번에 무조건 성공한다? 3, 2, 1, 슛! 아, 다 실패했어. 세 개나 실패했어. 아, 진짜 미안하네. 진짜 성공시켜주고 싶었는데 미안해. 컨텐츠에 돈이 그렇게 많이 드냐고요? 그 계획하고 있는 게 어떻게 되냐면은 참여 인원이 지금 11분에 그리고 예비 인원 5분까지 계세요. 그래서 진짜로 이렇게 계신 지금 이 16분이 그 초보분들이세요. 옛날바람에 해본 적이 없으신 분들이야. 그래가지고 제가 이분들에게 최소한 옛날바람에 잘 적응했으면 하는 바람에 초기 자금 5만전이랑 80레벨 달성 시 2차 깻무기 전원 제공해드리려고. 괜찮아. 빚은 삶을 살아가는 원동력이라고 하잖아. 괜찮아. 3, 2, 1, 슛! 아! 3, 2, 1, 슛! 오늘은 그만하자. 나 이거 아닌 것 같아. 봐봐. 아, 너무 속상해, 진짜.
왜 나만 안 되는 거야? 50%잖아. 왜 나만 안 돼? 그래서 오늘 날라간 게 오철 한 3번. 왜? 실패. 그리고 천공투구 2승 2패. 현철 0승 5패. 현철 5패. 인풍죽선 4패. 근데 오철 확률이 50%, 천공투구 50%, 현철 50%, 인풍죽선 30%. 아, 이게 맞는지 모르겠어, 진짜. 여기서 3패 하면 한 150, 150. 천공투구도 사실 지금 시세가 많이 내려가서 한 마이너스 20 정도 났어. 현철 5패? 한 420에서 430, 420, 2100. 인풍죽선. 얘도 도전할 때 한 50씩 들어. 얘도 마이너스 200. 2470. 아, 이게 머리가, 아니, 안 아플 수가 없어, 젠장. 덱당 현금 한 2.5 정도 하거든? 사실상 61만원어치가 <laughs> 61만원어치 녹은 거야. 미안하다. 내가 고개를 못 들겠어. 저 이제부터 건실하게 살겠습니다. 하루 딱 해보고 실패한다? 그날은 조합 안 하는 날.
그래도 하루 한 번은 하는구나. 크크크.
그래도 방송하는데 한 번은 해야지. 건의사항 있습니다. 무엇입니까, 주인님? 주인님 말씀하십시오. 열받는데 인풍 4개 있는 거 천풍 사트 가자고? 지난번에 이벤트용으로 주신 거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? 하... 만지초 사자. 뜨면은 바로 천풍 팔아버리자. 지금 천풍 누가 제가 왜 하는 거냐면요. 누가 지금 4stack 쌓아놨어. 현철은 있습니다. 현설 아까 같이 강화할 때 그 주셨어요. 제발 한 방에 그냥 개 오빠 해줬으면 좋겠어. 쇼바 오늘 억까 개당했잖아 솔직히. 오늘 억까 개당했잖아. 쇼? 와! 천풍선 조합 성공! 나이스! 천풍선 성공! 하, 쇼바! 천풍선 만들었다.
이걸 오뚜기 3분 공설이?
개 이쁘죠? 겁나 이쁘죠? 이렇게 날아가는 거. 캬! 티! 자, 이게 여러분 인풍. 이게 여러분 7교. 아, 근데 개인적으로 천풍 다음 7교가 이쁘고 7교 다음 인풍인 것 같아.
끝까지 가면 다 이겨.
아, 진짜 오늘 대주시느라 너무너무 감사합니다, 진짜. 전 근데 잃은 게 없다고? 아, 그래도 가져가. 그래도 도움 주셔가지고 제가 천풍까지 간 건데. 그래도 오늘 천풍선 껴봤다는 것만으로도 되게 기분 좋았던 것 같아요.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하, 다행이다. 아니 <laughs> 1,000만전이나 줘? 아니,
자식 웃는 거 보니 보기 좋네. 앞으로도 웃어다오.
저도 웃고 싶었는데 웃을 수가 없었어요, 오늘. 와, 근데 그래도, 와, 이걸 어찌어찌 됐다? 어찌어찌 됐다? 구독하라냐, 좋아요도 하라냐, 냥냥냥냥 해달라냐.